안녕하세요. 프리지온입니다. 오늘은 색종이를 이용해서 어, 매직써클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계속 돌아가면서 모양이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색종이 원하시는 색깔로 일곱 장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해 보니까 풀을 붙이지 않으면 이게 잘 안 돌아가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물은 이렇게 색종이와 딱풀 두 가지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원하는 색이, 그러니까 이 색을 나오게 할 거잖아요. 그럼 이 색을 바닥으로 가게 뒤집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방석접기라고 하죠. 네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으셨으면 다시 또 반을 접어주세요. 반 접어주셨으면 다시 펴주시고요. 이번에는 다시 세모로 반을 접어주세요. 다음에 다시 반을 더 접어주세요. 다음에 다시 펴시고, 자, 이번에는 이 꼭지점이 안으로 다 모이도록 접어줄 거예요. 깍지 모양처럼 접어줄게요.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 어, 이 면과 이 면이 너무 붙지 않게 보이세요? 이렇게 노란 색깔 살짝 이렇게 어, 띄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접으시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접으셨다면 다시 이거를 펴주세요. 펴주시고 이 꼭지점이, 이 꼭지점이 여기에 가서 여기에 닿도록 접어주시면 되세요. 네 면을 모두 동일하게 접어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모두 접으셨나요? 자, 그 다음에는 다시 아까 접었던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런 모양이 나왔나요? 자, 그럼 이 상태로 이렇게 잡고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다음에 다시 방석 접기처럼 자, 딱지 모양이라고 하죠. 이렇게 다시 네모, 꼭지점 네 개가 가운데로 모이게 모두 접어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접으셨을까요? 자, 접었다면 이걸 이렇게 들어보세요. 자, 들어서 여기 양쪽 옆에 엄지손을 넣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엄지손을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넣으시고 뒤에는 이렇게 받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기면, 아이고, 자, 살짝 잡아당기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자, 다시 반대쪽도 살짝 잡아당겨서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셨으면, 자, 여기도 이렇게 다 펴졌죠? 이렇게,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뾰족뾰족 눌러주면 다음에 같이 접어주세요. 짠! 자, 이렇게 하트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럼 다른 색도 한번 접어볼까요? 자, 네모 먼저. 자, 이번에 네모 접고, 네모를 먼저 하시든 세모를 먼저 하시든 상관은 없어요. 네모 접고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제가 굉장히 천천히 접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느리다 싶으신 분들은 좀 배속을 빠르게 하셔도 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세모로 반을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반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다시 펴주시고, 자, 이번에 네모 모양으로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다 접으셨다면 다시 펴주시고요. 자, 여기 꼭지점이 여기 오도록, 여기에 맞도록 접어줄 거예요. 자, 네 면을 모두 동일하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아까 접혔던 모양 그대로 접어주세요. 자, 이 모양이 나왔나요? 이렇게 잡고 뒤집어주세요. 자, 뒤집으신 다음에 다시 한번 꼭지점 네 개가 모두 가운데로 모이도록 다시 한번 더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셨다면 자, 뒤집어서 양옆을 살짝 엄지손을 넣어서 자, 그 다음에 꾹꾹꾹 눌러주시고 자, 반대쪽으로도 다시 착 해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 끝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됐을 때 살짝 요거를 잡고 살짝 밀어주세요. 자, 그러면 하트가 나왔어요. 이렇게 일곱 개를 접을 건데 한 개 더 접어볼게요. 보통은 이걸 초등학생분들이 많이 하셔서 제가 세 개까지는 같이 접을게요. 자, 한 가지 색 더 접어보겠습니다. 자, 네모 반을 접어주세요. 색종이 반. 네모 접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반 접어주시고 자, 요거를 다시 펴주세요. 펴주시고 이번에는 세모로 접어주세요. 세모 한번 접고 다시 반 접어주세요. 다시 세모 반 접어주시고 자, 이제 이거를 다시 펴주세요. 다음은 요 꼭지점 네 개가 모두 가운데로 모이도록 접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한 두세 번만 접으면 금방 따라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렇게 접으셨으면 다시 펴주세요. 펴주시고 요 꼭지점이 여기로 가도록, 자, 네 개의 면을 다시 모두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했죠? 맞아요. 자, 이 모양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모양 나오셨죠? 그러면 뒤집어주세요. 이제 뒤집어서 다시 한번 꼭지점 네 개가 가운데로 모이도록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자, 그러면 뒤집어서 요 양쪽에 엄지손가락을 살짝 넣어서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자, 여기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살짝, 아이고, 살짝 벌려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 잡고 살짝 이렇게 밀면 돼요. 살짝 밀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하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남은 네 장 모두 다 접고 올게요. 자, 나머지 네 개 모두 접은 걸, 접으신 걸로 알고, 자, 그럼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곱 개 모두 접었으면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제가 딱풀을 언제 사용하는지 그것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원하시는 색깔을 먼저 해주세요. 자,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오른쪽 있죠? 오른쪽을 펴주세요. 오른쪽을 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끼워 넣을 거는 왼쪽을 펴주세요. 왼쪽을 자, 이렇게 끼워 넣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쪽 펴시고요. 이쪽 펴신 다음에 반대쪽. 자, 이렇게 여기에 착 넣으시면 돼요. 네, 착착 넣으시고, 그 다음에 노란 색깔 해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도 쫙 펴시고, 한 다음에 노란 색깔 쏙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노란 색깔도 여기 펴주세요. 한 다음에 이번엔 주황색 넣어볼까요? 주황색을 넣어보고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돼요. 이거를 이렇게 빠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한번 이거를 조립하고 여기서 다시 접어요. 다시 이렇게 하트가 되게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눌러, 눌러주세요. 들어간 데 누르고 당기고. 자, 그럼 다시 하트 모양이 되거든요. 이거를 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렇게 눌러주고 눌러주고. 자, 그럼 되게 두꺼워졌죠? 이렇게 두꺼우면은 얘가 좀 안 예뻐요. 그래서 얘를 꾹꾹 눌러주세요. 만약에 어린이분들이 한다면 음, 옆에서 뭐 어른들한테 도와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어른들이 안 계실 때 집에서 좀 혼자 접는다 하실 때는 뭐 딱풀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꾹꾹 면을 눌러주셔도 되세요. 이렇게 꾹꾹. 그러면 어른들이 눌러주는 것만큼이나 효과가 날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남은 두 개도 조립을 해볼게요. 얘네도 이렇게 두 개 넣었죠? 두 개도 이렇게. 이거를 다 조립하면 원이 되기 때문에 안 눌려요. 그래서 음, 나머지 세 개를 하고 네 개, 세 개, 네 개 하고서 눌러주셔도 되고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자, 아까 주황색까지 했죠? 주황색까지 했으면 주황색깔 끝에 쪽을 열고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초등학생 어린이들, 어, 저는 생각보다 이거 잘 못 끼울 줄 알았거든요. 조립을 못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제가 종이접기 수업하다 보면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잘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다 연결해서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빨강색을 연결할 거예요. 자, 빨강색이 파랑 나오도록 할 텐데요. 빨강색이 밖으로 나오고 파랑이 안으로 들어가게, 그래야 색깔이 맞거든요. 이렇게 잘 조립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매직써클 완성된 거예요. 한번 돌려볼까요? 자, 자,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이렇게 매직써클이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laughs> 이렇게. 근데 자, 그런데 제가 풀, 이제 왜 풀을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붙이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아까 바로 접었을 때는 얘가 이렇게 잘 돌아갔죠. 이렇게 잘 돌아가요. 돌아가기는 잘 돌아가는데, 어, 가다가 보세요. 한 번쯤은 이렇게 빠져버려요. 그러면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풀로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풀 붙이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우선 두 개로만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왼쪽에 들어가는 거랑 오른쪽에 들어가는 거 틀린데요. 자, 왼쪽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일단 펴놓을까요? 자, 이렇게 펴게 되죠. 펴게 되고, 어, 그다음에 오른쪽에 들어갈 거 이렇게 있어요. 그럼 제일 먼저 하실 거는 만약에 좀, 어, 전혀 걸리는 거 없이 돌아가게 튼튼하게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놓았을 때 이걸 펴주세요. 이렇게 펴줬을 때 위에랑 아래 이렇게 두 개의 직사각형이 보이실 거예요. 양옆은 그냥 두고요. 위쪽과 아래쪽 그렇게 직사각형 부분에만 딱 풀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다시 세모 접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접었던 모양 그대로 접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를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그대로 뒤집었으면 똑같이 위쪽이랑 아래쪽 요것만 붙여줄 거예요. 여기에 풀칠을 해주시고요. 자, 또 접어서 넣어주세요. 접어주시고, 자, 그렇게 두 개가 완성됐어요. 그러면 오른쪽 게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모든, 모든 종이를 이렇게 접어, 이렇게 풀칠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곱 장 모두 이렇게 풀칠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왼쪽이 밖으로 나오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조립할 때. 이때 자, 이렇게 접히는 부분 보시면 이렇게 반이 되죠. 반이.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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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보이시죠? 선. 이렇게 선. 이 반을 다 오른쪽을 모두 풀칠해 주실 거예요. 바닥면 먼저 풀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부분 이렇게 손으로 받쳐서 이렇게 돌돌돌 돌아가면서 풀칠을 해줄 거예요. 자, 그래도 풀칠이 모두 다 됐으면 오른쪽 거를 안쪽에다가 넣어주시고 착착 붙여주세요. 저는 사실 어, 종이접기 수업하면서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은 이거를 굉장히 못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어려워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생각외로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누구나 다 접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종이접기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모든 걸, 모든 조각을 맞춰주시면 되십니다. 똑같이 반, 이렇게 반이죠. 이 부분에 모두 풀칠하고 붙여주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럼 모두 붙이고 올게요. 자, 이제 이렇게 모두 붙이셨다면 한번 이렇게 마지막 거를 연결하시기 전에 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가신 다음에 꾹꾹 또 눌러주세요. 자, 조립하시는 거는 똑같아요. 다만 풀칠을 해줌으로써 좀 더 튼튼하게 만드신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럼 마지막 조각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칠은 그래서 꼼꼼하게 안 하셔도 돼요. 너무 꼼꼼하게 이렇게 보면은 하시는 분들 계신데 너무 꼼꼼하지 않고 그냥 대충 이렇게 쓱쓱 지나가면 풀이 다 거의 묻어요. 자, 보이시나요, 화면에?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조각을 넣어주세요. 마지막 조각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쪽도 눌러주시고요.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아요. 자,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매직써클. <laughs> 자, 그럼 오늘도 매직서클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보시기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